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삼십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삼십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다 진영 밖에 나가서 영접하다가 모세가 군대의 지휘관 곧 싸움에서 돌아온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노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두었느냐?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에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아이들 중에서 남자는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여 사내를 아는 여자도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들은 다 너희를 위하여 살려둘 것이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진영 밖에 주둔하라. 누구든지 살인자나 죽임을 당한 사체를 만진 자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몸을 깨끗하게 하고 너희의 포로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모든 의복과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과 염소털로 만든 모든 것과 나무로 만든 모든 것을 다 깨끗하게 할지니라. 제사장 엘르아살이 싸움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율법이니라. 금, 은, 동, 철과 주석과 납 등의 불에 견딜 만한 모든 물건은 불을 지나가게 하라. 그리하면 깨끗하려니와 다만 정결하게 하는 물로 그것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불에 견디지 못할 모든 것은 물을 지나가게 할 것이니라. 너희는 일곱째 날에 옷을 빨아서 깨끗하게 한 후에 진영에 들어올지니라. 아멘. 어제 본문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미디안을 치라, 미디안을 공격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셨죠? 브올 사건 가운데 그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들이 음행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염병으로 이만 사천 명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 원수, 이스라엘에게 원수지만 하나님의 원수라고 했어요. 그 원수를 갚으라. 그리고 그 전쟁은 어떤 전쟁입니까? 거룩 전쟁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본문에서 그들이 그 거룩 전쟁을 마치고 돌아오는 장면이 오늘 본문입니다. 그런데 십삼 절에 보니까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다 진영 밖에 나가서 영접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진영 밖에, 캠프 밖에 나가서 영접하는 겁니다. 이것은 그들이 승리하고 와서 수고해서 버선발로 뛰어나가 가지고 거기까지 가서 환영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왜 그러냐면 십구 절 이하에도 보는 것처럼 이 전쟁에 나갔다 온 사람들, 시체를 만지고 또 사람을 죽이게 된 사람들은 율법에 의해서 부정해지기 때문에, 즉 더러워지기 때문에 그 더러운 것이 공동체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기 위한 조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성경은 늘 이 부정, 정한 것에 대해서, 즉 죄에 대해서 관심이 많다는 겁니다. 부정한 것이 공동체 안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모세와 모든 회중이 나가가지고 진영 밖에서 그 군인들을 지금 영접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관심이 이 정한 것, 부정한 것, 죄에 대해 관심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들어오는 사람들을 보고 십사 절에 보니까 모세가 노했다고 했습니다. 격노를 하고 있습니다. 전쟁을 마치고 온 사람들을 환영하고 기뻐하고 수고했다고 해야 하는데 모세가 노를 했다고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십오 절에 보니까 여자들을 살려뒀다는 거예요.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두었냐는 거예요. 십오 절에 너희가 여자들을 할 때 여자라고 표현된 이 히브리어가 원래는 이쏴, 이쏴라는 단어를 쓰는데 여기는 네, 네케바라는 단어를 썼어요. 이것은 무엇이냐면 여성을 아주 비하해서 만드는 그냥 암컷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암컷들을 왜 저런 암컷들을 다 살려뒀냐는 걸. 왜 모세가 그렇게 이야기할까요? 이 여자들, 지금 이 거룩 전쟁을 펼치고 돌아오는 사람들이 살려둔 여자들이 어떤 여자들이에요? 십육 절에도 나오고 있죠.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한 여자들이라는 거예요. 우상 숭배하게 하고 음란하게 하고 술 취하게 만든 그 죄짓게 만든 장본인들, 그 여자들을 왜 살려두었냐고 지금 모세가 화를 내며 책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전쟁은 거룩 전쟁이라고 했어요. 거룩 전쟁을 하면서 실제 죄짓게 만들고 더럽게 만든 그 여자를 살려두었기 때문에, 살려둔 것뿐만이 아니라 그 여자들을 지금 어떻게 했어요? 데리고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모세가 화를 낸 겁니다. 그러면 이 전쟁에 나갔던 사람들은 왜 이 여자들을 살려두었을까요? 일반 전쟁으로 생각한 거. 일반 전쟁. 일반 전쟁을 어떻게 해요? 여자들, 노약자들, 아이들은 살려두고 남자들만 죽이는 것이 일반 전쟁의 그 일반 원칙인데, 지금 이 전쟁은 무슨 전쟁이라고요? 거룩 전쟁. 그 죄를 다 해결하는 그 전쟁인데 일반 전쟁으로 착각했기 때문에 그 여자들을 살려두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룩 전쟁, 거룩은 무엇이에요? 철저하게 죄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새벽을 깨우는 분들 잘하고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가 성도가 되고 나서, 예수 믿는 사람이 되고 나서 여전히 불의한 일, 불의한 사람들과 어울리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있지 않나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불의한 일, 여전히 그 예수 믿고 나서도 옛날 일, 옛날 방식대로 살아가고 있지 않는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거룩은 철저하게 끊어내는 겁니다. 예전에 송천동 집에 살 때 어, 주방 벽 쪽에 벽지에 곰팡이가 올라왔어요. 곰팡이가 올라오니까 어떤 때는 그냥 물티슈로 닦았는데 또 올라와요. 그래서 이제 마트에 가가지고 곰팡이 제거제를 벽지에 뿌리고 또 바짝 말리라고 해서 말리고 했는데 또 올라와요. 한참을 그렇게 반복하다가 저희 아내가 이제 그 벽지를 한번 뜯어보자고 해가지고 뜯었는데 그 안에 어마어마한 곰팡이가 있는 거예요. 막 찐득찐득하고 축축하고 냄새나는 그 곰팡이가 아주 가득한 거예요. 근데 그걸 제거하지 않고 겉으로 나오는 것만 약 뿌리고 닦아내고 약 뿌리고 닦아내고 되지 않는다는 거죠. 여러분, 죄를 제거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겉에 보이는 것만 시늉만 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그 죄의 뿌리를 뽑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거룩 전쟁은 단호하고 절, 결단을 해야 하는 거죠. 예수님이 마태복음 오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에서 산상수훈에서 죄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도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의 오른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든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오른쪽 눈을 뽑아버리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오른쪽 눈 하나 없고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오른 눈 가지고 지옥 가는 것보다 훨씬 낫다고 해요. 그리고 또 바로 이어서 뭐라고 말씀해요? 오른손이, 오른쪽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는 손을 잘라버리라. 오른쪽 손 하나 없이 천국 들어가는 것이 오른손 가지고 지옥 가는 것보다 훨씬 낫다. 이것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까? 그만큼 죄와 철저하게 잘라내고 결단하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늘 말씀하십니다. 이 거룩에 관심이 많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어제도 오늘도 감사한 것은 우리는 이 새벽에 또 새벽 가운데도 이 거룩 죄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하는데, 정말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고 여전히 괜찮아 괜찮아 하고 여전히 예수 믿고 믿었지만 믿기 전에 생활 방식을 그대로 하고 있는 모습이 있지 않은지, 결국은 그것이 곰팡이 같아가지고 계속해서 계속해서 문제를 일으킵니다. 오늘 십자가 앞에 나아가 철저하게 철저하게 끊어낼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사 절은 전쟁에 나갔다 온 사람들 진영 밖에 주둔하고 또 정결하게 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에 너희는 이레 동안 칠 일 동안 진영 밖에 주둔하라. 누구든지 살인자나 죽임을 당한 사체를 만진 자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몸을 깨끗하게 하고 너희의 포로도 깨끗하게 할 것이다. 우리가 앞서 살펴봤었어요. 집단적으로 부정이 발생했을 때는 그 잿물을 가지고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뿌리고 정결하게 하라고, 그리고 모든 의복과 모든 것을 그것으로 다 닦으라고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공동체, 하나님께서는 공동체 또 성도의 교회의 이 가장 시급하고 중요한 문제가 무엇이라는 거예요? 정결함이라는 거죠. 정결함. 여러분, 지금 전쟁을, 이 전쟁을 며칠 동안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이 전쟁을 하고 온 사람들, 얼마나 이 남자들이 나가서 전쟁을 했으니까 얼마나 가족들이 보고 싶을까요? 얼마나 집에 가고 싶을까? 얼마나 애들도 보고 싶고 얼마나 내 집에 가서 씻고 발 뻗고 편히 쉬고 싶을까? 그런데 그것이 우선이 아니라 무엇이, 무엇이 우선이라는 거예요? 정결이 우선이라는 겁니다. 정결이 우선, 최우선이 이 정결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를 살아가는데 우리의 최우선의 삶이 무엇입니까? 가장 관심 갖는 것이 무엇이고 가장 시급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먹고 사는 문제, 돈 문제, 뭐 자녀들의 진로, 취업, 결혼, 이것이 가장 시급할 수 있지만 하나님 보시는 것은 이 정결함이라는 것, 즉 죄의 문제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례 요한도 그러고 예수님도 처음 말씀하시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계속해서 죄, 사도행전에서도 보면 그 앞부분에 베드로의 그 설교도 그러고 스데반의 설교도 그러고 이제 베드로의 이제 사도 바울의 설교들이 이어지는데 거기서도 제일 먼저 중요하게 말하는 게 뭐예요? 다 이 죄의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결해야 합니다. 거룩해야 합니다. 거룩하면 하나님이 쓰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 영적인 원리로 살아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요 몇 주 계속 이 여호수아의 말씀이 생각나. 여호수아 삼 장 오 절에 보면 이제 지금 이 모든 일이 지금 민수기 벌어진 싯딤에서 벌어지고 있어요. 모압 평지. 이것이 그대로 이제 여호수아로 가면 싯딤에 있을 때 이제 요단강을 건너고 건너서 여리고성을 정복하고 정복 전쟁이 벌어지는데 여호수아 삼 장 오 절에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구하는 단 한 가지 조건이 무엇입니까? 너희는 스스로 성결하게 하라, 거룩하게 하라. 그러면 내가 내일 기이한 일, 영어로 보니까 어메이징한 일들을 너희 가운데 일으킬 것이다. 전쟁을 해야 하는데 무기를 준비하고 전략을 준비하고 전술을 준비하고 그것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성결하게 하라, 거룩하게 하라. 그러면 기이한 일, 기적 같은 일, 꿈 같은 일들을 너에게 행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영적인 원리 법칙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정결하게 살면 말씀의 기준으로 남들이 괜찮아 괜찮아지만 이 그냥 전쟁에 나갔던 사람들도 일반 전쟁이고 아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한다고 했지만 말씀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말씀에 비추어 오늘도 정결하고 거룩해서 하나님 함께 하시는 인생, 함께 하신 삶, 특별히 여호수아 말씀처럼 스스로 정결하고 거룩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어메이징한 일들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Adullam Church 성도님들, 그래서 간증의 주인공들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